오늘 일월 이십칠일 맥체인 성경읽기 창세기 이십팔 장, 에스더 사 장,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도행전 이십칠 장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말씀 우리 함께 보고 기도하십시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바로 우리의 구원과 직결된 너무나 중요한 사건이에요. 그래서 사복음서 네 군데에서 자세히 좀 다양한 다른 면들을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이제 많은 말씀들을 하고 있는데, 한 군데 보시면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에 사도 바울은 성령의 감동으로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셨다. 그래서 만물 곧 땅에 있는 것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자기야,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죄로 말미암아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다 멀어졌어요. 죄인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모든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과 다시 관계가 회복될 수 있도록 하시려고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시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예수님께 죽으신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없었더라면, 십자가에서 그렇게 우리 대신 모든 죄를 지고 죽지 않으셨다면 우린 여전히 죄 가운데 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고 영원히 멸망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십자가의 피로 우리가 죄를 용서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화평을 이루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이 십자가 사건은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복음의 핵심이고 바로 우리의 구원의 가장 중요한 이 사건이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그래서 자세히 기록을 해 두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만 해도 육십육 절까지 있어요. 굉장히 자세히 기록, 마가복음도 마찬가지고 누가복음, 요한복음 자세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그래서 이 이십칠 장을 보시면서 우리가 져야 할 이 죄의 대가를, 형벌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받으셨는지 자세히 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볼 때 우리 대신 죄를 지신, 형벌을 받으신 예수님 어떻게 형벌을 받으셨는가를 보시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십자가 사건을 보시면서 생각을 해야 할 것은 바로 우리가 돼, 져야 할 십자가예요.
우리도 우리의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잖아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섬기면서 그 뒤를 따르려거든, 예수님 제자가 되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가장 무거운 십자가, 결정적인 십자가를 지셨는데, 그런데 우리도 우리가 지고 따라가야 할 우리의 십자가 각각 있는 거예요. 저는 목사로서의 십자가가 있고, 우리 각각 기도의 십자가가 있고, 전도의 십자가가 있고, 찬양의 십자가, 사명의 십자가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인생의 고난의 십자가가 있고, 인내의 십자가가 있고, 인생 자체가 이제 십자가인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지신 그 십자가를 우리가 이 십자가 사건을 보면서 생각하고, 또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도 주님만큼 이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각각 자기 십자가가 있는 거라고요. 그 십자가를 어떻게 지는 것인지, 십자가를 진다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말씀을 통해서 잘 확인하시고 묵상하시고 주님께 감사하고 또 우리의 십자가 지는 법을 배우시길 바랍니다. 먼저 십자가를 진다고 하는 것은 이십칠 장 이십팔 절에 이제 보시면 그의 예수님께 십자가를 지시는 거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고, 사람들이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을 합니다. 예수님을 그렇게 놀렸어요. 왕이여 이래갖고 막 평안할지어다 그러고 때리고 침뱉고 뺨을 치고 그렇게 했었어요. 십자가를 진다고 하는 것은 조롱을 당하고 수치를 당한다는 것을 의미해요. 십자가를 질 때는 조롱을 당하고 수치를 당합니다. 예수님께서 조롱당할 그런 입장이 아니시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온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세요. 왕 중의 왕이신데 영광 중에 계신 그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조롱을 당하셨어요. 옷을 벗기우고 부끄러움을 당하셨어요. 이것이 우리 죄 때문에, 예수님이 죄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원래 죄를 짓게 되면 참 부끄럽죠. 우리는 요즘 티비에 이렇게 보지만 어, 그냥 이렇게 막 하다가 죄가 명백히 드러나잖아요. 우리는 전에 탤런트들 그때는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마약하고 그래서 끝까지 어, 그렇게 아니라고 하다가 결국은 나중에 이제 시인을 했죠. 음, 두려워서 그랬다고 뭐 그러면서 어, 그렇게 얘기하다는 그 남자 탤런트고 가수였던 박 누구였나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그 있었단 말이에요. 그 처음에 아니라고 끝까지 잡아떼다가 결국은 이제 시인을 하죠. 그렇게 될 때는 정말 얼굴을 들지 못하죠. 정말 죄송하다고. 그리고 이제 이런저런 탤런트들이나 가수들은 이제 그 사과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부인을 하다가 명백히 드러나면 고개를 숙이고 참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죠. 그게 죄라고 하는 것은 참 원래 부끄러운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아무 죄도 없는 분이 그렇게 우리가 받을 부끄러움을 대신 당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도 우리의 십자가를 지게 될 때 죄가 없지만 그냥 이렇게 놀림을 당하고 수치스럽게 될 때가 있습니다. 죄가 없는데도 그래요. 그게 이제 십자가를 진다고 하는 게 그런 거예요. 수치를 당할 때가 있고 놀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신앙조차도 그 놀림거리가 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저런 이유로 수치를 당하게 될 때가 있는데 그걸 억울하다고 막 이렇게 막 항변을 할 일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해봤자 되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그럴 때는 주님께서 허락하신 수치라면, 조롱이라면 기꺼이 감당을 하는 거예요. 이건 원래 십자가를 진다고 하는 것은 이런 거야. 아시고 또 너무 막 싫어하지 마시고 도망가지도 마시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상황이라면 당하는 거예요. 주님처럼. 결, 이기고 나면 결국은 다시 주님께서 수치를 씻어주시고 영예롭게 하시고 영광스럽게 하실 그때가 올 줄로 믿습니다. 그런 소망을 가지고 수치를 또 감당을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십자가를 진다고 하는 것은 삼십오 절 보시면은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아까 가시관도 막 이렇게 씌우고 막 채찍으로 때리고 막 그러잖아요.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힌, 십자가를 진다고 하는 것은 육체적인 고통을 의미하는 거예요. 무지무지하게 아픈 거예요. 우리 그 일제시대 때 보면은 또 이렇게 고문당하고 막 예수 믿는다고 막 이렇게 핍박당하고 우리 뭐 그 사자한테 잡아먹히기도 하고 막 그런 일들을 보고 그랬잖아요. 쿠오바디스의 영화를 보면 십자가를 진다고 하는 것은 바로 육체적인 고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십자가형은 사람이 죽을, 사람이 죽을 수 있는 방법 중에 가장 고통스럽게 죽으신 거예요.
그 로마인들은 십자가 처형을 하지를 않았죠. 바로 뭐 이렇게 목을 치든지 뭐 이런 식으로 고통, 가능한 고통 적은 방법으로 죽이곤 했었는데, 뭐, 뭐 식민지 사람이라든가 반역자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이제 십자가형을 했는데, 십자가는 사람을 이렇게 못을 쳐가지고 매달아 놓으면 굉장히 오랫동안 극심한 고통 가운데 매달리게 되는 거죠. 가장 큰 고통을 받으면서 죽어가는 것이 십자가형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죽으신 거죠. 사람이 당할 수 있는 가장 극심한 육체적인 고통을 받으시면서 서서히 죽어가는 이것이 이제 십자가형인 것이죠. 아무 죄도 없는 그 예수님께서 우리가 손으로 진 죄를 또 손에 못 박혀서 죽으시고, 발로 지은 죄를 발에 못 박히시고, 또 막 생각으로 지은 죄 머리에 가시관으로 계속 찔르고 피가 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조그마한 가시 하나 찔러도 바늘에 찔려도 그렇게 아픈데, 그렇게 오랜 시간 그렇게 피와 물을 다 쏟으시면서 극심한 육체적인 고통 가운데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것은 다 우리의 죄를 지시고 주님께서 대신 형벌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것, 예수님께 정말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도 우리의 십자가를 질 때 육체적인 고통이 분명히 있다는 거죠. 많은 수고에서 잠을 못 자고, 그리고 뭐 먹지 못하고, 사도 바울도 그런 장면 많이 있잖아요. 먹지 못하고 자지 못하고 채찍에 맞고 그런 일들이 이제 있는 거죠. 많이 수고하는 것도 육체적인 고통이 따라오잖아요. 그래서 십자가를 질 때, 우리의 사명을 감당할 때, 인생의 십자가 져갈 때 곧 육체적인 고통이 다 있다는 것이죠. 그것을 감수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감수하셨듯이 육체적인 고통이 있을 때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여러분 잘 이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뒷부분에 보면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예수님 지금 가진 거라고 뭐가 있습니까? 근데 그 옷까지도 빼앗아가는 거예요. 심지어 생명도 빼앗아가고 다 빼앗아가는 것입니다. 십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다 빼앗기시고 진짜 헐벗으시고 그렇게 되었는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다 빼앗기심으로써 바로 우리가 빼앗겼던 우리의 생명과 영생과 우리의 권세와 하나님의 자녀의 지위와 권세와 복, 이런 모든 것을 예수님께서 다 빼앗기심으로 우리에게 회복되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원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가졌던 타락하기 이전에 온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던 그 지위, 권세, 능력, 그 모든 것, 그리고 심지어 생명까지 뭐 다 빼앗겼잖아요. 사단에게 빼앗기고 이렇게 되었는데 예수님께서 형벌 받으심으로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은혜였어요. 그리고 또 우리도 우리의 십자가를 질 때 자기의 것을 억울하게 빼앗길 때가 있어요. 시간도 빼앗기고 힘도 빼앗기고 돈도 빼앗기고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아, 그럴 때 예수님을 생각하시면서 또 자기에게 주어진 그 십자가 기꺼이 감당하시길 바랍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건 원래 그런 거예요. 그런 것들을 보고 생각하라고 십자가를 자세히 기록을 해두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십자가를 진다고 하는 것은 이십칠 장 삼십팔 절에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힙니다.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못 박혔어요. 그러니까 세 명이 지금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 가운데 예수님이 있고 양쪽에 이제 강도들이 있는 거예요. 말하자면 예수님도 강도 취급을 받으시는 거죠. 죄인 취급을 받는 것입니다. 죄가 있으니까 십자가에 못 박는 거죠. 보통은 이제 그렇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아무 죄도 없으시면서 이렇게 극심한 죄, 죄인 취급을 받으셨다는 거죠. 억울한 것이죠. 그 앞에 예수님 재판 받으시는 과정 보면 공회에서 재판이나 빌라도 재판 이렇게 보면 예수님 무슨 죄가 있습니까? 빌라도가 이 로마 법의 전문가인 로마 총독이 재판을 하는데 죄가 없어요. 죄가 없는데 이 사람들 그렇게 죽이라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외치는 거예요. 가만뒀다가는 이 난리가 민란이 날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그 분위기에 굴복해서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 내줍니다. 죄가 없는 예수님이지만 결국은 우리의 모든 죄를 지고 형벌을 대신 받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죄인 취급을 받고 억울하지만 뭐 재판 이것저것 하는데 예수님 대답도 안 하세요. 해봤자 소용이 없으니까. 그냥 죄인 취급을 억울하지만 그냥 받는 것입니다. 그렇게 죄인 취급을 받고 형벌을 받으셨기에 우리가 우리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샘물이 열렸음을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은혜. 그래서 우리도 우리의 십자가를 질 때 죄가 없는데 죄인 취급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억울하죠. 그러나 그 변명해봤자 소용없어요. 그럴 때는 그냥 하나님께 맡기고 묵묵히 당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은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시고 의롭다 하시고 모든 것을 다시 회복시켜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죄인 취급을 받는 것은 억울함이 있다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십자가를 진다고 하는 것은 이십칠 장 사십오 절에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구 시까지 계속하더니 어둠이 캄캄한 어둠이 임합니다. 환한 대낮인데 세상이 캄캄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아, 진짜 세상이 캄캄하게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사방의 일이 다 막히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아주 캄캄한 절망 가운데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 절망 가운데 빠질 때가 있다 하는 거죠. 그게 또 십자가예요. 예수님께서 그야말로 해도 외면하는 거예요. 해로부터도 외면을 받는 것이고, 그 다음에 사십육 절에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저 말뜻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지금 예수님이 누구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요. 독생자 예수님이신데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버림을 받았습니다. 왜? 죄 때문에 버림을 받는 거예요. 예수님은 죄가 없지만 모든 우리의 죄를 지고 죄인이 되신 거예요. 그래서 그 순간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받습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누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를 다 지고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받으신 거라고. 버림을 받는 이것이 고통을 아시죠? 사람께로부터 버림을 받는, 특별히 사랑하는 사람으로부터 버림을 받는다고 하는 것 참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다 날 외면하고 떠나가는, 예수님께서 우리가 당해야 될 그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버림을 받으시는 고통을 받으셨어요. 삼위일체 중에 하나님이신 한 분이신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부터, 사랑하는 아버지께로부터 버림을 받는다고 하는 이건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것이죠. 이런 것을, 이런 고통을 우리 때문에 받으셨어요. 그래서 우리도 십자가를 질 때 사람들의 외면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도 그렇게 될 때가 있는 것이죠. 이게 사실 따지고 보면은 내 잘못이라기보다도 오해와 뭔가 하여간 많은 오해 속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참 외롭고 어둡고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이 그런 일들이 벌어질 때가 있어요. 근데 그것 또한 주님께서 허락하신 십자가라면 또 감당하셔야 되는 거죠. 예수님처럼 또 감당하시길 바랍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죠. 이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만일 예수님께서 우리의 십자가를 져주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그 죄 가운데서 그냥 수치당하고 아프고 저주와 고통 가운데 살다가 영원히 멸망하고 영원히 이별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당해야 될 그런 일들을, 고통을, 멸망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형벌을 다 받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예수님의 은혜, 정말 자다가도 깨서 춤을 출 일이다 하는 것이죠. 노래하고 찬양할 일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우리 대신 십자가를 받으셨기 때문에 그 결과 어떤 일이 벌어진 줄 아십니까? 자, 이십칠 장 오십일 절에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그 순간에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됩니다. 이 성소 휘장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그 휘장이에요. 엄청나게 두껍습니다. 아주 두꺼운 휘장이고 그 휘장 뒤에 이제 법궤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기 계시는 거죠. 근데 우리는 죄가 많아서 감히 그 하나님 계시는 그 존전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는 거죠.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는 죄 가운데 있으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려고 하다가는 죽는 거예요. 죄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그렇게 멀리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죽으시, 그래서 그 구약시대에 그 지성소의 뒤에, 그 휘장 뒤에 계신 하나님께 나아가려면 대제사장만 일 년에 딱 한 번 이 피를 가지고, 제물의 피를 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딱 한 번 허용을 해 주세요. 그만큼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멀다는 것이고, 죄가 해결이 되어야, 이 피로서 해결이 되어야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순간에 바로 그 지성소 휘장이 찢어졌는데 그것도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졌어요. 지성소 휘장은 굉장히 높습니다. 지성소 휘장 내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게 어, 오 미터인가 그래요. 휘장이 오 미터니까 이건 사람이 찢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엄청나게 두껍다. 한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된가 그래요. 그래서 위에서부터 쫙 찢어진 것이죠. 하나님이 찢으셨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이제부터는 누구든지 나에게 나올 수 있다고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예수님의 그 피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지금은 누구나 원하는 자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요. 이게 기적이라니까요. 옛날에는 피를 가지고 어렵게 나아갔는데 그것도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그 길을 알지 아무도 몰랐던 것이죠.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죽으심으로 형벌 받으심으로 지성소에 누구든지 나아갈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걸 찢어 놓으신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란 말이에요. 이건 무지, 엄청난 일이에요. 인류 역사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죽으실 그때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뭐 지진도 일어났죠. 그러면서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더라. 죽은 자들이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그때 살아났어요. 그러면서 오십삼 절 예수의 부활 후에, 그러니까 삼 일째죠. 예수님 죽으시고 금요일 저녁에 죽으시고 토요일 그리고 주일날 새벽에 예수님 부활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부활한 이후에 죽은 사람들이 살아서 많이 돌아왔다고 성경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나와서 거룩한 성 예루살렘, 예루살렘에 들어가 죽은 사람들이 살아났던 그 사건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살아계실 때도 나사로도 살리시고 여럿을 살리셨잖아요. 예수님 부활하시, 죽으실 때 그 예수님의 은혜로 죽은 자들이 살아나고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고 성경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무엇을 보여주느냐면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그 은혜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부활의 소망이 생겼음을 성경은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모든 자들을 다시 살리시고 또 영원히 살게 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신경 마지막에 우리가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를 살리시고 영원히 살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 십자가장을 볼 때마다 여기도 있고 어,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다 있잖아요. 십자가 사건을 볼 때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형벌을 어떻게 받으셨는지를 보시고 예수님께 감사하면서 보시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 예수님 십자가 지시는 거 보면서 또 자기에게 주어진 십자가 끝까지 예수님처럼 잘 감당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주님께서도 부활의 소망을 바라보고 십자가를 지셨어요. 우리도 우리의 부활과 영생의 소망, 상급을 바라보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 사명의 십자가, 고난의 십자가, 인내의 십자가, 그리고 전체적인 인생의 십자가를 끝까지 잘 감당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 창세기 이십팔 장, 아, 야곱이 또 야곱을 보시고 에스더 사 장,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도행전 이십칠 장 말씀 잘 읽으시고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